죄송한데 제가 취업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몰라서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
옆에서 말하시는 스킬을 그대로 좀 스펀지처럼 뭐 흡수했던 것 같아요. 떨려, 엄청 떨려.
근데 엄청 떨렸어요.
진짜 떨려.
저기 첫 그거였어. 첫 합격.
아, 진짜요?
안녕하세요. NH농협은행 신입행원 김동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NH농협은행 신입행원 박소영입니다.
저는 일단 국어국문학과 전공했거든요. 경영학과가 아니에요. 그 계장님 경영학과죠.
네, 저는 경영학과를 나왔습니다.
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익숙하지가 않았어요. 그 은행이라는 게. 그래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되게 막막했고 뭐 가이드라인이 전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어 일단 가이드라인을 얻기 위해서라도 직접 은행에 가서 어 뭐 하는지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저는 은행에 찾아갔어요. 가서 지금 생각하면 그게 되게 진상이었을 것 같아요.
음.
음료수 한 통도 아니고 이제 한 캔 딱 들고 가가지고 앞에 놔드리고 이제 죄송한데 제가 취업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몰라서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런 식으로 했는데 친절하게 도와주셨어요, 다행히. 뭐 그렇게 가이드라인을 얻고 그 이후에는 뭐 남들 하는 것처럼 농준모나 뭐 독취사나 이런 사이트 이용하면서 정보 얻고 스터디 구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처럼 어 전공이 경영이나 경제 아니시고 은행 쪽에 익숙하지 않으시면은 아무래도 그렇게 한번 몸으로 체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저도 그 계장님하고 마찬가지로 어, 취업 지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하는 루트 그대로 한 것 같아요. 뭐 대학생활 동안에 토익도 따고 자격증도 따고 인턴도 해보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은행하고 좀 은행에 들어올 때 가장 도움이 됐었던 활동이 그런 커뮤니케이션 하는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은행에 와서 맨 처음으로 창구에 앉으면은 손님을 응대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어색함이 조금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대학생활 동안 일 년간을 발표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었거든요. 네, 그 안에서 스피치 소모임도 하면서 좀 그런 불특정 다수 앞에서 말하는 거를 어려워하지 않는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뭔가 조금이나마 팁을 드린다면은 은행에 들어오고 싶으시다면 대학생활 중에 뭔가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많이 이야기해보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나보고 하는 활동들을 해보시면은 되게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그 사실 취업준비생이라는 게 되게 취업 준비가 호흡이 길잖아요. 서류 준비부터 해가지고 필기 보고 또 면접 보고 면접도 막 두 개, 세 개씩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다 하는 게 너무 길어요.
너무 길어.
맞아, 너무 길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하면서 처음엔 되게 의욕적이잖아요. 그쵸?
음. <laughs> 자소서 넣을 때.
자소서 넣을 때 엄청 의욕적이잖아요.
응.
아침에 막 일곱 시에 맨날 일어나가지고 공부하고 오늘은 뭐 해야지 하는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안 하게 돼요.
맞아. 쓰고. 응. 맞아.
되게 게을러지고 또 사람이 기니까 아, 처음에는 되게 잘 될 것 같다가 하다 보면은 이게 진짜 될까? 이런 생각이 어쩔 수 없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는 그런 스트레스들이 사실 있었어요. 근데 이거를 뭐 극복을 하는 거는 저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극복보다는 좀 더 마음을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? 뭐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제 경우에는 되게 가볍게 생각하는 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취업 준비생분들이 대부분 동- 공감을 하실 텐데요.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은 학생도 아니고 그렇다고 돈 버는 직장인도 아니고 되게 애매한 그런 존재가 돼버리잖아요.
맞아.
그래서 뭔가 약간 자괴감이 들 때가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슬슬 막 선배나 친구들이 막 좋은 기업에 철썩철썩 막 붙는 거를 보면은 더 조바심이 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면은 자소서도 안 써지고 필기 공부도 안 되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조바심 때문에 가장 힘들었던 것 같고, 저도 계장님하고 마찬가지로 그거를 좀 슬기롭게 극복은 <laughs> 못했던 것 같아요. 극복은 못했지만, 음, 그냥 좀 버티는 거? 버티는 게 다였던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저는 자소서를 쓰러 항상 카페를 자주 갔었어요. 근데 그 노트북하고 꼭 자기계발서를 같이 챙겨서 갔거든요. 그래서 자소서를 쓸 때 갑자기 자괴감 들 때 있잖아요. <laughs> 어, 이거 또 떨어, 응, 울고 싶을 때도 있고, 그럴 때마다 그 책을 꺼내가지고 자기계발서를 읽는 거예요.
그죠. 울고 싶을 때.
거기 보면은 진짜 어, 마음의 위안이 되는 그런 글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자신감도 얻- 얻고 스스로 위로하고 이렇게 하면서 또 자소서 쓰고 그래서 한순간 한순간 좀 버틴 게 다였던 것 같아요, 저.
그 제가 그 당시에 학교에서 야자 감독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되게 조용하잖아요.
어, 음, 맞아.
야자 감독할 때. 감독이 떠들면 안 되잖아요. 조용히 시켜야 되는데.
그쵸.
그래가지고 거기서 컴퓨터로 유튜브 보다가 그 합격자 발표 났다고 문자 온 거 보고 제가 딱 접속을 했어요. 진짜 떨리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 뭐 합격을 했어요.
아, 어, 딱 보면.
딱 보는데 시끄럽게는 못하고 제가 신고 있는 슬리퍼 잡아가지고 벽에 던졌어요.
어, 응. 던졌어요. <laughs> 소리는 못 지르고.
좋아서 소리 못 지르고.
소리는 못 지르고.
진짜 좋았어요. 근데 되게 저는 어 일단 수험 생활을 조금 오래 했거든요. 한 이 년, 삼 년 정도 해서 더 기쁘고 되게 홀가분하고 해방, 해방감이 들고 그랬어요.
아, 저는 그 합격 날에 사실 그 금융권 취업 멘토링을 들으러 갔었어요. 학교에서 지원해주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멘토링 오티를 하고 끝나는 그 시간이 딱 합격, 합격 발표 나는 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계단을 내려오면서 핸드폰으로 확인을 한 거예요. 딱 합격이라고 써 있는데 진짜 학교에서 바본 줄 막 방방 뛰면서 혼자서 막 그래가지고 아까 그 수업 들었던 그 취업 선생님한테 막 뛰어가가지고 보여, 응, 보여드리면서 저 여기 농협은행 합격했다고 그러니까 선생님도 같이 방방 뛰면서 막 이제 그 취업 거기 센터 팀장님한테 데리고 가가지고 어, 소영이 학생 거기 합격했다고 해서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또 부모님한테 농협은행 지원했다고 말을 안 했었어요.
네. 얘기했어요? 대박.
괜히 좀 기대하실까 봐.
왜요? 네.
기대했다 떨어지면 좀 그러니까.
맞아요. 그런 거 있죠.
응. 그래서 어디를 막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아예 안 했었거든요. 그러고 있다가 딱 합격한 것만 알려드리시니까 되게 뭔가 약간 가슴 철렁 하듯이 <laughs> 언제 그렇게 다 준비를 했냐고 그런 것도 있었고.
우셨어요?
아니, 우시진 않으셨어요.
안 우셨어요?
아, 다들 그렇게 우시진 않으시더라고요.
제가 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원래 피자 스쿨만 먹다가 도미노 피자를 제 돈으로 사 먹는 거예요.
음.
엄청 놀라운 거예요. 아, 비웃지 마세요.
안 미웠었어요. 공감 가서, 공감 가서.
그죠? 그죠?
음.
<laughs> 그래서 원래 도미노 피자에서 막 신메뉴 나오잖아요. 그 삼만 삼천 원 하고 막, 막 스테이크자 이름 들어있는 거 막 그런 거 비싸잖아요.
아, 비싸. 피자가. 응, 응.
근데 그거를 제가 돈 주고 처음 먹어봤어요. 제 돈 주고.
네.
토핑도 다섯 개 추가하고 죄책감 없이.
네. 네, 저는 계장님하고 진짜 비슷한 게, 어, 자소서 쓸 때 카페를 많이 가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카페를 가면 뭘 꼭 시켜야 되는데, 그게 굉장히 비용 부담이 은근히 많이 돼요, 취준생들한테. 그래서 일부러 막 이제 집 앞에 있는 스타벅스 못 가고, 멀리 있는 데 가가지고 뭐, 천오백 원, 이천 원짜리 아메리카노만 맨날 마셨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합격하고 연수 중에 주말에 딱 이제 집에 올라와가지고 카페를 갔는데 이제는 아이스 초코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그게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돈이 없어서 맨날 아메리카노만 먹다가 아이스 초코를 먹으면 진짜로 엄청 행복해요.
맞아요.
그래서 그게 <laughs> 좀 달라진 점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.
저는 제가 만든 상품을 꼭 출시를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뭔가 큰 목표이라고 생각도 하지만 아무래도 상품이 좋다 보면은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젊으신 층 분들도 많이 농협은행을 이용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카드든 뭐 적금이든 예금이든 좀 지금부터 많이 연구를 해보고 어, 틈틈이 건의를 해볼 생각으로 저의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.
저는 지금은 일단 그 여신 수신이 있으면은 수신 쪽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. 이제 뭐 예금이나 적금 같은 거 하고 고객님들 뭐 통장 재발급 이런 거 도와드리고 하고 있는데, 일단 올해 한 일 년 정도 어, 수신 업무를 쭉 볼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하고 나면 저는 사실 다 해보고 싶거든요, 이것저것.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어, 여신 쪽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여신.
네, 여신 쪽. 직접 들어와가지고 일을 해보니까 아, 되게 좋은 직장인 것 같아요. 일단 가족적이고 정도 많고 끈끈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농협의 장점이고 저한테도 되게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꼭 다른 준비하는 분들이 아, 농협은행 입사를 하셨으면 좋겠고 아, 끝까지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유종의 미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그 과정 속에서 얼마나 위축이 되시고 저희도 경험을 해봐서 다 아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입사를 해서 그 시기를 되돌아보니까 그때만큼 열심히 열정적으로 사는 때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어떻게 보면 그때가 되게 빛나고 진짜 좀 찬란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너무 위축되지 않고 다 잘 되실 거니까 힘 조금만 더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